얀마 프러스 엔지니어링의 김광철 선임 엔지니어입니다. 오늘은 이천 마력 중속 엔진 육이와이 이십육 더블유와 감속기 와이엑스에이치 이천오백의 순천공장 출하부터 조선소에서 건조 중인 선박에 탑재되기 전까지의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와이엑스에이치 이천오백 감속기를 리프팅하기 전 파손 위험이 있는 부분을 보호할 수 있도록 조치하고 있습니다. 이 감속기는 일본에서 전체 조립과 시운전이 끝난 후 한국으로 들어와 다시 한번 얀마 프러스 순천공장에서 검사관 입회하에 선급 검사를 받은 감속기입니다. 이 감속기의 감속 비율은 이 점 오팔 대 일입니다. 이는 칠백오십 알피엠의 엔진 회전을 이백구십으로 감속시켜 선박의 프로펠러를 회전시킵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고속 엔진에 비해 굉장히 알피엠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피엠이 낮을수록 엔진이 내는 토크 값은 커지므로 힘이 대단히 좋은 것이 중속 엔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이엑스에이치 이천오백 감속기만의 건조 중량은 사 점 팔 톤이며 십오 톤 트럭에 단독으로 안전하게 출하됩니다. 트럭에 선적이 완료된 감속기를 내방향으로 안전하게 고정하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감속기를 보호하기 위하여 커버를 덮어줍니다. 이천 마력의 육이와이 이십육 더블유 엔진의 경우 엔진의 건조 중량은 십팔 점 오 톤입니다. 낮은 알피엠에서 나오는 높은 토크가 특징인 엔진으로 큰 선박을 예인하는 예인선과 저인망 쌍끌이, 외끌이 혹은 트롤선과 같은 큰 힘을 필요로 하는 선박에 많이 탑재됩니다. 또한 같은 출력의 고속 엔진보다 알피엠을 낮게 사용하므로 연료 소모량이 비교적 적은 것 또한 중속 엔진의 특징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감속기와 마찬가지로 엔진도 트럭에 선적된 후 외부로부터 손상을 줄여주기 위하여 커버를 씌웁니다. 얀마 프러스 순천공장에서의 엔진 탑재가 끝나고 조선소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엔진과 감속기의 무게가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안전을 위하여 천천히 조선소로 이동합니다. 이중으로 커버가 덮이지만 엔진과 감속기의 손상을 방지하고자 우천 시에는 엔진이 출고되지 않습니다.
조선소에 도착한 감속기를 선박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선박은 백삼십구 톤 트롤 선박입니다. 선박이 아직 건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열려있는 기관실 상부로 엔진과 감속기가 탑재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청수 쿨러, 기관실 판넬, 각종 보조기계들은 이미 선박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덩치가 큰 엔진과 감속기가 마지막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엔진과 감속기가 선박에 탑재된 후에 파이프라인 구성 및 전기결선이 이루어지고 엔진의 deflection 계측과 함께 각종 설치 검사들을 저희 얀마 엔지니어가 참석하여 꼼꼼하게 실시합니다. 모든 설치 검사가 끝나면 각 부위 전자계통 작동 점검과 엔진의 안전을 위한 알람 검사 등 commissioning을 진행합니다. 이후에 최종적으로 선급 검사관과 항해 시운전을 하여 자체 점검한 부분을 다시 한번 검사합니다. 선박에 있어서 심장과도 같은 주기관을 선박에 선적하고 있습니다. 십팔 점 오 톤의 중량물인 만큼 안전을 위하여 작업자분들이 모두 조심스럽게 엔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을 탑재하고 감속기와의 체결 시에는 굉장히 미세한 조정을 통하여 위치를 잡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작업입니다. 이상 얀마 프러스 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